안녕하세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입니다. 오늘은 기분 좋은 이야기를 하나 해볼까 합니다. 아마 조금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반대로 엄청 반갑게 느끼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혹시 현대차가 이런 홈페이지를 갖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보통은 이런 홈페이지가 익숙하시죠? 그런데 이게 알고 보면요, 현대차가 새삼 대단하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차주들 대부분이 모르지만 알고 나면 자부심도 느껴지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간단하게 현대차가 대단한 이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현실적인 이야기들이 차례대로 나오니까요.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대차를 타고 계시는 분들도 아마 잘 모르실 겁니다. 현대차가 더블유알씨에 출전 중이라는 건 알지만 얼마나 오래됐고 성과는 어떻고 그게 실제로 우리가 타고 있는 차에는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설명해주는 곳이 몇 안 되죠. 사실 이 정도면 그런 것도 궁금하실 겁니다. 더블유알씨라는 게 전세계적인 모터스포츠고 가끔 기사를 찾아보면 활약도 대단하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왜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을까요? 여기에는 나름 이유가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데뷔 당시 주목을 크게 못 받았다는 점입니다. 현대차가 더블유알씨에 정식으로 데뷔한 건 올해로 벌써 이십삼 년이나 됐습니다. 그 전에 워밍업 기간까지 생각하면 삼십 년이나 됐어요. 이때는 대회에서의 성과보다는 대회에 참가했다는 것에만 의미를 뒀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레이싱카로 튜닝된 현대차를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 이 당시 엘란트라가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호주랑 동남아시아 지역 대회에 참가했고 놀랍게도 첫 출전부터 우승을 거뒀습니다. 이때 당시 차를 탔던 사람이 웨인 벨인데요. 벨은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아시아태평양 랠리 챔피언십에 참가하는 데에 필요한 것들을 지원받았습니다. 이후에는 모터스포츠 디벨롭먼트라는 영국 기업하고 손을 잡고 호주팀과 합병을 하게 되고요. 이 협력 이후에 키트카가 탄생합니다. 베르나를 기반으로 만든 차인데 이 당시 에이피알씨 투엘 클래스에서 우승을 하고 투엘 더블유알씨에서는 이 위를 기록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엑센트 더블유알씨카가 등장했고 이천 년 이월 스웨덴 랠리를 통해 WRC 무대에 본격적으로 데뷔하게 됩니다. 이 당시에 기록한 성적은 아르헨티나 랠리에서 칠 위와 팔 위, 뉴질랜드에서 오 위, 호주에서 사 위를 기록합니다. 이제 막 주목을 받을 만할 때쯤 이천삼 년에 WRC 기권을 선언합니다. 이게 일 위라도 한번 하고 그만뒀으면 사람들 기억에 더 선명하게 남았을 텐데 그렇지 못했던 거죠. 이게 자연스럽게 두 번째 이유로 넘어갑니다. 이천삼 년 기권 이후에 아예 모터스포츠 관련 소식이 없었고 본격적으로 성과를 드러낸 게 최근부터입니다. 그러니까 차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아니면 현대차가 모터스포츠에 참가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낯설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최근에 나오고 있는 성과가 대단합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아예 글로벌 모터스포츠 사업을 위해서 현대 모터스포츠라는 회사를 설립했거든요. 이때부터 다시 본격적으로 모터스포츠에 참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올해 시즌은 현대차 월드 랠리팀의 여덟 번째 시즌이고요. 보니까 순위가 좀 놀랍습니다. 열한 번의 경기 동안 이 위를 여덟 번 했고요. 일 위는 네 번이나 했습니다. 이게 현대차가 모터스포츠를 절대 대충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물론 팀 창설 초기에는 우여곡절도 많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시즌에는 드라이버가 중도 탈락하는 일도 있었는데 그 이후에 팀이 빠르게 성장합니다. 이 덕에 출범 후 이 년 만에 여덟 개 제조사 중 사 위를 차지하는 준수한 성적을 기록하는데요. 이 흐름을 유지하면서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에는 내실을 한 번 더 다지고 이천십구 년에는 처음으로 우승을 거두게 됩니다. 작년에는 우승 삼 회, 입상 십일 회, 스테이지 우승 오십사 회를 기록하면서 팀의 입지도 넓히고 차의 성능도 확인하는 계기가 됩니다. 사실 이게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게 출범 후 이 년까지만 해도 딱 중간을 기록한 거잖아요. 그 이후 불과 오 년 만에 종합 우승을 기록하고 지난해에는 이 년 연속 우승을 거둔 거고요. 올해에는 더블유알씨뿐만 아니라 더블유티씨알, 이티씨알에서도 일 위를 차지하면서 신흥 강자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분야가 다양해졌다는 것도 눈여겨볼만하죠. 더블유알씨는 비포장 도로와 일반 도로를 아우르고 더블유티씨알은 고성능 내연기관 투어링카가 중심이 되는 경기입니다. 이티씨알은 고성능 전기 투어링카로 서킷을 달리는 거고요. 오프로드, 온로드, 내연기관, 그리고 친환경 powertrain에서도 기술력을 입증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최근에서야 뉴스가 좀 크게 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세 번째입니다. 사실 이전까지는 소비자들이 모터스포츠의 활약을 체감하기 쉽지 않았거든요. 좀 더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모터스포츠가 뭐 어쨌는데 그거 한다고 차를 더 잘 만드나? 이랬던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고 있다는 거죠. 서킷에서 차를 타는 건 부자들의 취미생활이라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거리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쌓은 노하우와 기술력이 일반 양산차에 들어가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저는 최근 들어서 현대기아차 신차가 큰 폭으로 발전했다고 느껴지는 이유가 여기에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모터스포츠에서 쌓은 노하우는 단순히 고성능 차만을 위한 게 아닙니다. 노면과 코너에 따라 차체의 움직임을 어떻게 설계하고 powertrain은 어떻게 대응해야 좋은 승차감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런 데이터들을 쌓을 수 있는 무대죠. 한 삼, 사 년 전에 나온 차랑 지금 나오고 있는 차를 비교해보면 발전의 폭이 체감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크게 느끼고 있는 게 서스펜션의 대응 능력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비교해볼까요? 이 세대 지팔십은 과속방지턱을 넘으면 어딘가 불편했습니다. 앞바퀴는 부드럽게 넘어가지만 뒷바퀴가 쿵하고 떨어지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해외에서도 간혹 현대차의 후륜 서스펜션 설계에 대한 지적이 있었습니다. 이 지적은 몇 년 전 나온 차들의 무수 테스트 결과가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나오는 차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삼 세대 지팔십은 더 이상 뒷바퀴가 어설프게 떨어지지 않고요. 차가 과도하게 무겁게 느껴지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지팔십 이후에 나오고 있는 케이팔이나 카니발 같은 차들도 이전 세대에 비하면 정말 크게 발전했다는 걸 느낍니다. 카니발과 관련해서는 조만간 김승현 편집장이 시승기를 올릴 예정이니까요. 여기서 자세한 얘기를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일반 도로에서 테스트한 데이터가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모터스포츠에서 쌓은 데이터도 같이 활용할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아마 그래서 전륜구동 세단을 가장 잘 만드는 나라라는 말이 이제는 어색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최근에 나온 세단들을 타보면 크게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궁금하지 않으세요? 왜 그런 말 들어보셨죠? 꼭 고성능차 얘기만 나오면 오공삼공 하는 나라에서 고성능차를 뭐하러 만드냐 이런 댓글이 달리죠.
글쎄요, 이건 너무 일차원적인 시각이 아닐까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모터스포츠는 일반 양산차에도 충분히 좋은 데이터고요. 이외에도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기업 입장에서 보면 일종의 자존심 싸움이라는 겁니다. 약간 제조사별로 그런 거 있잖아요. 프리미엄 브랜드는 대중 브랜드와 비교 자체를 꺼려하고 모터스포츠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는 브랜드와 그렇지 못한 브랜드도 명확하게 나뉩니다. 이런 문화는 과거부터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슷한 사례를 배경으로 만들어진 영화가 포드 브이 페라리고, 이 역사를 통해 후대에 길이 남는 명차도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자연스럽게 두 번째 이유로 넘어갑니다. 소비자 입장에서의 이야기인데요. 내가 타는 차를 과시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자동차 제조사들이 고성능 차를 만드는 것과 비슷한 맥락입니다. 분명 고성능 차는 돈이 절대 안 되거든요. 개발 비용도 천문학적일 뿐만 아니라 판매량도 그랜저만큼 나오는 차들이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프리미엄 브랜드, 대중 브랜드 할 거 없이 고성능 차를 만듭니다. 모터스포츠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회에 한번 참가하려면 차도 개발해야 하고 선수들도 훈련시켜야 하고 여기에 필요한 환경도 최고의 수준으로 지원해줘야 합니다. 그럼에도 대부분의 글로벌 제조사들이 모터스포츠에 계속해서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냥 그런 거예요. 벤츠 하면 에이엠지와 에프원이 떠오르잖아요. BMW 하면 M브랜드가 떠오르고요. 토요타의 기술력을 이야기할 때는 수프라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혼다의 역사를 이야기할 때는 엔엑스에스 스토리는 필수입니다. 내가 타는 차의 브랜드는 이런 차를 만들고 친구가 타는 차의 브랜드는 이런 차밖에 못 만들어요. 여기서부터 브랜드 가치가 벌어지는 겁니다. 세 번째 이유로 넘어가 볼까요? 그래봤자 벤츠도 E클래스가 많이 팔리고 토요타는 라브포 같은 차가 제일 많이 팔리지 않나? 현실에서 동떨어진 얘기를 뭐 이리 길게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 아세요? 브랜드의 이미지는 소수가 결정합니다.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볼까요? 전세계에서 모터스포츠 팬들이 얼마나 되며 에이엠지를 타는 사람들은 몇이나 되나요? 아반떼 N을 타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아반떼 일반 모델 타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그런데 제조사를 대표하는 차들은 판매량과 다르죠. 벤츠는 에이엠지나 S클래스가 떠오르고 비엠더블유는 고성능 M이 떠오릅니다. 미니하면 그 시절 랠리 무대를 장악했던 오스틴 미니가 아직도 회자되고 있고, 랠리 무대에서 탄생한 아우디의 쿼트로는 지금도 브랜드를 대표하는 사륜구동 시스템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이런 차들은 best-selling car가 아닙니다. 브랜드를 대표하는 정체성과 같은 존재인 거죠. 소수가 구매하는 이런 차들이 브랜드 이미지가 되고요. 대중들은 그 소수가 만든 브랜드 이미지를 보고 소비를 합니다. 한마디로 소수가 만든 브랜드 이미지를 다수가 따라간다는 겁니다. 보통 대물림이 삼 대 이상부터는 힘들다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현대차 그룹은 오히려 정의선 회장 체제로 바뀐 이후에 추진력이 제대로 붙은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 해결할 과제도 많습니다. 조만간 카니발 시승기로도 나가겠지만 양산차에서 보이는 고질병도 고쳐야 하고요. 아직도 소비자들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품질 문제도 왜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깊게 고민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이상적인 방향으로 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현대차는 모터스포츠에서 활약한 적이라도 있나? 성능으로 이기고 와서 얘기해라.
고성능 브랜드 하나 없으면서 무슨 차를 만들겠다는 거냐? 이런 얘기들이 모두 자동차 제조사로서 가져가야 할 이상적인 조건들이었는데 하나씩 갖춰가기 시작했죠. 단순히 숫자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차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성과와 변화가 조금씩 많아지고 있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아마 현대차의 모터스포츠 그리고 이 성과가 실제 양산차에 어떻게 연결되고 있는지는 꽤 많은 차주분들이 모르셨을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조금이나마 내가 타고 있는 차에 대한 자부심도 높아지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이런 브랜드와 시장 동향에 대한 이야기도 가장 빠르게 스포일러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가장 빠르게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와 성장을 함께하는 팀원들을 소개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멤버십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피디의 자동차 백과 현대차가 대단한 이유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